자, 이번엔 장비 좀 맞춰 왔거든요. 요 세 개 스탯, 스탯 달성했죠? 네 명. 제가 이 정도 장비 맞췄다는 거는 여기 있는 애들도 저랑 비슷한 수준의 장비를 맞췄다는 거거든요. 장비 비슷한 애들끼리 픽이 걸리기 때문에. 일단 그러면 도적 하나, 냉기법사 하나, 나. 한 명은 누군지 모르겠네. 지금 팔팔팔 엑스디 한 명 죽였네요. 와, 근데 피 백 퍼센트로 죽였다는 거는 실력이 좀 자신 있는, 잘하는 거야, 이거? 압도적인 차이로 이겼다는 건데. 요렇게 가서 요렇게 정찰하자. 사람? 얘구나. 섀도우 판다가 육 덱스. 어, 내 거보다 더 좋은데? 야, 얼마나 부자였길래 이런 걸 버리고 왔지? 자, 여기서부터 추적 들어가죠. 이쪽으로 갔네. 팔팔팔 엑스디와 싸우게 되겠네, 그러면은. 어디로 갔니? 어? 아니, 파템도 안 먹고 갔다고? 여기, 사리. 절로 갔네? 입구에서 내 보고 있네. 뭐, 도적이가? 법사네. 오씨. 오. 와. 세다, 씨. 어디로 갔지? 일로 안 갔고, 그냥 일로 갔겠다. 와. 스킬 두 개 다 썼거든요?
컷! 와, 보라색 팀이네? 그래, 이래서 했구나, 씨. 뭐야, 이거? Divine Sword? 잘 먹고 갑니다. 오, 돈 구백오십 원. 하하, 참네. 곤란합니다. 됐다, 풀 파밍이다, 이거는. 자, 탈출로 어딨니? 가자. 여기 있네. 잡았다, 결국엔. 쟤 두 번 쏜 놈이었지? 아, 보라색 태양 법사. 쉽지 않았다. 가자! 자, 쓸데없는 것들 다 팔아버려. 내 직업이 아닌 것들은 다 팔아버리죠.